본사에 계시는 조합원 여러분들께 제6대 지부장 선거에 출마한 황근영 별도로 인사를 드립니다. 전체 조합원을 대상으로 홍보 동영상을 찍다가 보면 해당도 되지 아니하고 관심도 없는 사항까지 들어야 하기 때문에 본사에 계시는 조합원들을 대상으로 별도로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560명의 직원이 있는 우리 회사에서 우리 노동조합은 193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다른 노동조합들과 달리 우리는 그 쪽수가 적은 만큼 바라는 모든 것을 쟁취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 노동조합이 한때 420명까지 갔던 조직입니다. 49명에서 다시 시작해서 제가 전국을 10여 바퀴 돌고 겨우 230여 명까지 갔다가 희망퇴직 이후에 200명도 안 되는 상황에 다시 내몰렸습니다. 이번 임단협의 결과를 보고 여러분들 많이 실망하셨을 겁니다. 노동조합이 힘이 없어서 떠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노동조합 임단협의 성과를 보고 노동조합을 떠나신다면 이 직장은 임금이든 복지든 점점 더 암울해집니다. 노동조합으로 힘을 더 보태고 격려해 주시고 비판해 주시고 채찍질 하시고 응원해 주셔야만 노동조합이 힘을 받고 여러분들의 기대에 조금 더 다가설 수 있습니다. 본사에 근무하는 특수한 상황상 일을 해도 표도 나지 않거니와 야근까지 해가면서 해놓은 일들은 모두 관리자의 몫이 돼버리는 불합리한 상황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청청시야에 있는 임원 관리자들 눈치 때문에 제대로 퇴근하지 못하는 상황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노동조합은 강력한 PC오프제를 도입하고자 노력했습니다.
지금의 PC오프제는 다소 부족하지만 시간을 단축하고 엄격하게 적용하는 일하는 시간을 줄이고 야근을 했을 경우에 당당하게 야근수당을 받을 수 있는 시스템으로 조기 정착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한 만큼 대우받고 인정받고 승진에서도 당당하게 큰소리 칠 수 있는 우리 조합원들이 될 수 있도록 노동조합이 더 힘을 길러서 챙겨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간의 모습에서 노동조합만을 판단하지 마시고 기호 1번의 경험 있는 집행부가 제6대 집행부를 구성해서 부족했던 여러분들의 기대에 다시 한 번 더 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본사가 활기차게 일하는 분위기, 웃을 수 있는 분위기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과감한 한 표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기호 1번의 6대 집행부가 여러분들 기대에 부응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